또 골드충. 그리고 가위가위보는 두 개 다 이기겠지. 이렇게 하면 또 지겠지? 야, 그리고 다시 가위하면 또 이번엔 비기겠지. 이걸, 아, 진짜. 아, 꼴꼴꼴? 이게 맞을라고. 어디 꼴꼴꼴이란 말이야. 사람 기분 나쁘게 하려고. 와, 진짜 우리 클랜 미쳤다. 와. 아, 야, 하루, 와, 하루만 7개. 아니, 다른 친구들은 클랜이 4개. 막, <clears throat> 어? 클랜을 만들었네? 내 친구가. 다른 친구들 다 2개, 4개 계속 듣는데, 우리 클랜 7개. 와, 내일 안에 끝날 수 있고, 오늘 안에 끝날 수 있고, 와우. 와, 대박이다. 우리 클랜 핵 잘 모아. 내가 좀 도와줘야겠다. 왜, 와우 계속 말하는 사람 왜 너네 팀에 로얄 고스트 있냐? 그 로얄 고스트, 그니까 로얄 고스트 뭐 별로가 아닌데? 소파키.
오케이, 오케이. 지금 잘 돼가고 있는데. 메가나이트 피가 많아서 다행이네. 그냥 부셔버리면 되지. 저 피를 남겨놨네. 아, 잠깐만. 솔직히 말하는데 우리 팀 한 번만 더 시끄럽게 하면 나 게임 나갈 거임. 내 기분 진짜 나쁘게 하지 마라. 제가 방금 말했죠? 상대방 로얄 고스트 있다고. 그러니까 제 상대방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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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었어. 당연히 로얄 고스트가 있었으면 그렇지. 메가나이트 나온 지 좀 됐으니까 놀랄 일은 없고. 우리 팀이 이제 상당히 잘하고 있어. 나도 잘하고 있고. 당연히 아리나 10인데 실력이 좋아야지. 멋진 한 판이라 말할 거면 상크 다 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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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하고. 니 진짜 이모티콘 계속 보내다가 진짜 질 수도 있다고. 메가나이트? 콩나물. 아, 더럽게 시끄럽네, 첫 판부터. 내가 원래 클랜 상자 100개까지 모아봤는데 <laughs> 18개. 아니, 사람들이 너무 클랜 상자를 빨리 모아서 18개밖에 못 모았다. 원래 내가 방송 끝내겠습니다. 잠깐만.